트로트 음악계의 자랑 송가인이 UNICEF에 대한 지속적인 기부 활동으로 다시 한번 높은 인성을 입증했습니다. 지난 5년 동안 송가인은 유엔 아동기금에 정기적으로 기부하며 그녀의 사랑과 관심을 아동복지에 쏟아왔습니다. 그녀의 헌신적인 노력은 단순한 존경의 대상이 아니라 전 세계 공동체에 대한 강력한 영감의 원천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송가인이 UNICEF 대사로 임명되었다는 소식은 그녀의 팬들뿐만 아니라 한국 국민들에게도 큰 자랑과 행복을 안겨주었습니다. 이는 개인적인 성취를 넘어서 한국 문화의 위상을 높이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송가인의 긍정적인 영향력은 팬들 사이에서뿐만 아니라 정부 고위층에 이르기까지 확산되었으며 대통령을 비롯한 한국의 고위 관리들도 그녀에게 축하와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송가인의 행동은 금전적 기부뿐만 아니라 사랑과 나눔의 메시지를 통해 주의 활동을 강화하고 지원이 필요한 사람들을 돕는 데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무대에서부터 인도주의적 활동에 이르기까지 송가인의 모든 행보는 그녀의 성숙함과 예술가로서의 사회적 책임을 반영합니다. 송가인의 UNICEF 대사 임명은 그녀에게 막대한 책임과 영예를 동시에 안겨주었습니다. 이제 그녀는 전 세계 사람들에게 사랑과 나눔의 메시지를 전파할 더 큰 기회를 갖게 되었으며 아이들의 교육과 건강리부터 전쟁과 자연재해로 피해를 입은 지역사회를 돕는 다양한 인도주의적 프로젝트를 장려하고 모금하는 데 큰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팬 커뮤니티와 지도자들의 지지와 응원을 받으며 송가인은 사회 문제에 접근하는 방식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상징적 인물이 되었습니다. 그녀의 영향력은 단순히 연예계를 넘어서 많은 이들의 마음의 인성과 자유의 새로운 문을 열었습니다. 앞으로도 송가인은 글로벌 커뮤니티를 구축해 나가며 필요한 모든 사람들에게 격려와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입니다. 그녀의 활동은 아이들이 각자의 재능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함으로써